이제 뭐 몇 개는 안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 그라운드로
내일을 위해서 이렇게 지면 안 돼요. 좀 더 쫓아가고.
롯데 입장에서 가장 최악의 지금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다시 위기를 맞게 되고 실점을 더한 상태에서.
드디어 홈에서의 첫 경기가 시작되는 오늘입니다. 2021년 KBO 정규리그 키움과 롯데의 경기. 이제 오늘부터 금토일 3일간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지난 3일 드디어 정규리그가 이제 시작이 됐죠. 야구 없는 비시즌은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질까요? 문학에서 첫날은 심지어 우천으로 인한 경기 취소였는데요. 하지만 다시 창원으로 내려와서 이제 진행된 3연전 우리 롯데자이언츠 NC를 상대로 10점, 8점 큰 점수를 내면서 위닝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현재 2승 2패로 5할의 승률, 역시나 베테랑 선수들 모두 무난하게 지금 순조롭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저 또한 정말 기대가 큰 신인 김진욱 선수가 선발로 마운드에 오르죠. 강릉고 재학 시절 140 후반대의 강속구를 뿌리는 좌완 투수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과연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여러분들께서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화이팅! 우승하자! 파이팅! <laughs> 매일매일 우승하길 바라고 자이언츠 TV 보면서 버텼어요. 제일 기억나는 그 다큐멘터리 시리즈, 와 퀄리티 대박. 아, 이거요? 어머 어떡해, 안녕. 어머 어떡해. 근데 이 분위기가 맞나? 아, 괜찮아요. 올해는 꼭 우승하자. V3 파이팅! 리더 빨리 하세요. V3 파이팅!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날이 왔네요. 이제 <laughs> 왔네요. 52분. 저기 있네요.
선발이라서.
신인의 개막전 홈경기 선발이라면 와우, 이건 아우 제일 부럽죠. 예, 최고지. 누구는 기회도 못 갖는데. 예. 지는 뭐 안 한다 해도 안 한다면 거짓말이지 않겠어요? 맞죠? 매년 해도 선수들 다 긴장하고 있는데.
예, 뭐 이래 강판 되고 강판 되는 거고. 9회까지 하면 9회까지 가는 거고.
형, 강판보다는 9회까지 던져라.
알겠습니다.
다들 바람입니다.
누가? 예, 혹시
오늘 진욱이 던지나 와 춥노? 아이.
어쩔 수 없지. 롯데. 롯데, 롯데, 롯데.
Yeah. Let's go. Let's go.
홈 개막전 긴장되네. 긴장 잘 안 하는데 어제 긴장 많이 했거든요.
어린이를 위한 교육 지원 캠페인
꿈. 홈 개막전 나가잖아요. 선발이에요.
선발? 진짜? 롯데자이언츠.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every day. I'm gonna prove to you, girl, I ain't messing around with your heart. You'll be my one love.
One love, baby. We're together. United, baby. Under one roof. In the house. The house is ours.
Girl, I need your medication for my soul. Well, I'm gonna prove to you, girl, I ain't messing around with your heart. You'll be my one and only love. One love, so fine. One love, baby. We're together.
고등학교 때부터 김진욱 선수 계속 팬이었고 저희 4인 야구팀하고도 연습으로 같이 게임도 해주고 식사도 같이 하고 제가 유니폼을 또 지인 통해서 보냈었는데 또 흔쾌히 사인까지 해서 보내주시고 해서 또 고향이 부산인지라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진우가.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직 5회 남았다, 5회.
아, 그냥 고생했다. <laughs> 좋진 않죠. 저보다 잘했다고 했어요. 그래도 5이닝 던졌어요. <laughs> 저요? 저는 개판이었죠.
아, 진짜요?
저는 2이닝 7실점 했어요. 2이닝 7실점. 그냥 뭐 별 준비, 그냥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다시 준비하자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 멘탈 좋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별로 뭐 크게 뭐 무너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쉬엄쉬엄 해서 호흡만 돌리고 모래주머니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어때?
네? 쉽지 않아? 않지. 이게 한 바퀴 돌고 저도 힘이 빠지니까.
근데 네가 걱정하던 1회 잘했잖아. 나 2회까지 보고 퍼펙트 할 줄 알았는데.
어때? 지금? 감독 일단 5이닝 50점만 하자 이제. 딱 1회 던지고 1회가 제일 긴장했는데 1회 던지고 아, 딱 2회 잘 던지고 오케이. 3회 딱 볼넷 주고 나니까 이제 또 혼자 또 다음에 잘 던지면 되니까.
근데 내일을 위해서 이렇게 지면 안 돼. 좀 더 쫓아가고.
롯데 입장에서 가장 최악의 그렇죠. 상황이 되는 거죠. 다시 위기를 맞게 되고 실점을 더한 상태. 그렇죠.
오케이!
Do you remember those long summers? We played
I stayed up at night and dreamed of ways to rule the world. I still remember the first time I kissed you. The look on your face as I grazed your lips with my lips. Our worlds collided. Those were the days when everything was possible. Our dreams were alive, we had a fire inside. Those were the days. Those were the days. I'll always remember that cold night you told me we're not two, but we're gonna be three. In 8 months we'll be a family. Those were the days when everything was possible. Our dreams were alive, we had a fire inside. Those were the days. Right from the beginning, I knew that I loved you. Girl, we've got something amazing. It's just me and you. Still so much to do. Right from the beginning, I knew that I loved you. Girl, we've got something amazing. It's just me and you. Still so much to do. We've been together for as long as I can remember. We have history, made memories. I choose you and me, baby.
여러분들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코로나19로 부분 입장으로 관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회적 거리두기 및 안전수칙을 준수하시면서 관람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에 앞서 의미 있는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세프 롯데자이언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기부 5천만 원, 온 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한 기부금 1,000만 원을 도움을 필요로 하는 어린이 친구들에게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협약식에 참석.
뭐 선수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솔직히 뭐 욕을 먹더라도 관중분들 들어오는 게 좋죠. 좋고 뭐 시너지 효과도 있고.
참 희한한데 뭐 없으니까 너무 허전한데 만약에 있어서 잘하고 있을 때는 실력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무한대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잘하고 있으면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 많은 힘이 나고 자기가 생각지도 못한 플레이가 나올 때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마약같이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신기한 그런, 이게 무슨 뭐라고 단어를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 팔이 끊어졌는데 팔이 끊어진 줄 모르는 거야. <laughs> 분명히 내게 팔이 안 돌아가고 있는데 팔을 돌아가게 해줘. 뭔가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힘을 주는 듯한 느낌? 나는 내 몸은 안 된다고 하고 있는데 내 귀야 내 머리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움직이고 있는 거지. 그 사람한테 기운을 북돋아준다? 그런 좋은 기운들? 그런 게 이제 플레이 하나하나 관중들이 보면서 응원해주고 소리쳐주는 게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렇게 나한테 에너지가 온다. 하나로 모아주는 거지, 그런 힘들을.
9번 타자 유격수 조성돈.
일단 뭐 형들이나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어차피 해내야 된다고 좀 자신감도 많이 심어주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저도 제 자신을 믿고 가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쓰리볼에 좀 헛스윙하고 이래가지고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게임 전에 감독님께서 좀 가볍게 쳐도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볍게 공 맞추는데 집중하자 이랬는데 마지막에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미팅 때문에 시간.
Time to win! 롯데 자이언츠!
최선을 다했습니다. 선수들에게 어깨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에게 다 같이 5개 격려의 박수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좀 그래도 투닥투닥 했으면은 재밌었을 텐데 너무 뭐가 없다가 마지막에 좀 허무하게 끝나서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다음에 또 잘하면 되니까. 그러니까요. 팬들도 이렇게 아쉬운데 그라운드 뛰는 선수들은 더 아쉽겠다. 이렇게 다들 응원 왔는데 또 못 보여줬다는 생각도 들 것 같고 선수들도 아쉽습니다. 그래도 항상 뭐 잘 해왔듯이
준비하신 만큼 즐겁게 경기하면서 다치지 말고 네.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Time to win. <laughs>
<laughs>